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바로 어제 시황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와 채권 모두 좋게 잘 상승하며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던가 내구재 수주라던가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 수치라던가 여러가지 경제 지표 발표가 있는 날이긴 했지만 이것들은 시장에 별로 영향을 끼치진 못했습니다. 이런 지표들이 전혀 영향을 안 끼쳤다고 볼 순 없겠지만 이것들을 전부 다 덮어버릴 만한 중요한 소식이 외부에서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바로 이번 주말에 예정되어 있던 산유국들의 모임인 오펙 플러스 회의가 30일로 연기됐다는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오펙에서 공식적으로 회의 연기 이유를 밝힌 건 아니지만 이미 우리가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죠. 블룸버그에서도 이와 관련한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최근에 유가가 10% 이상 급격히 하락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번 회의는 아마 추가적인 감산 조치를 위한 회의로 진행이 될 것으로 전문가들이 예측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늘 그래왔으니까요. 늘 유가가 크게 하락할 때마다 이 가격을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회의를 진행했었으니까요. 또 그게 오펙의 존재 이유이기도 하고요. 근데 아무튼 오펙 회원국들 사이에서 이 추가 감산 조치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강하게 나오면서 내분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사우디 입장에서는 좀 섭섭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사우디가 오펙 회원국을 이끄는 리딩 국가이기도 하고 또 지금 계속 엄청난 폭의 감산을 단독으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근데도 도저히 가격이 방어가 안 되니까 이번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산유국들에게도 추가 감산을 요청했는데 거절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이 유가 관련해서 너무 오펙 얘네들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식의 이야기를 영상에서 한 적이 있는데요. 결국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운명들입니다. 오펙에 속해 있는 산유국들이라는 게 결국 자체적으로 그 석유들을 소비해줄 만한 소비국이 없어요. 소비국이 없고 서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이 다 겹쳐요. 다들 입장이 똑같아요. 어떻게든 해외로 수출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겁니다. 방향성이 겹친다는 걸 다르게 표현하자면 다들 경쟁자들이라고요. 아무튼 이게 전 세계 경제가 좋을 땐 괜찮습니다. 경제가 좋아서 막 석유 수요도 여기서 넘치고 저기서 넘치고 자기들끼리도 그 수요가 감당이 안 돼서 오히려 오펙 회의를 열어서 추가 증산을 고려하고 이럴 땐 서로 싱글벙글 웃으면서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렇게 너무 유가가 많이 올라도 안 좋은데 하면서 기분 좋게 다들 행복합니다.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지금 전 세계 경기가 너무 안 좋고 그에 따라 석유 수요도 박살이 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건 그냥 제가 상식 차원에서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석유 수요 전망이 안 좋아지는 걸 예측하는 많은 지표들이 있긴 하지만 우리가 쉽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중국 기업들 주가랑 해운회사들 주가 흐름을 보면 됩니다. 일단 해운주들이 완전히 박살이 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알만한 기업 중에는 한때 잘 나갔던 이스라엘의 짐이라던가 한국의 HMM이라던가 세계 1위 해운회사인 덴마크의 AP몰러 머스크라던가 주가가 계속 빠지면서 바닥을 치고 있잖아요. 이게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선박들이 일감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원유의 가장 큰 수요처 중 하나가 선박들이고 이 선박들이 막 전 세계를 누비면서 원유를 소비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리고 중국은 다들 아시다시피 전 세계의 공장이잖아요. 중국 공장들에서 기계들 막 돌리면서 또 원유 소모를 해줘야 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으니까. 아무튼 이게 그래서 지금 유가가 계속 안 좋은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유가가 그래도 그동안 좀 간간히 의미 있는 반등을 해줄 수 있었던 건 산유국들의 감산에 대한 우려 때문이었거든요. 갑자기 경기가 살아나고 수요가 넘쳐서 유가가 올랐던 게 아닙니다. 세계 경제 지표는 계속 안 좋게 나오는데 무슨 그게 넘치는 수요에 의한 건강한 상승이었겠습니까?
오로지 감산에 대한 우려로 올랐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오펙에서 그 감산 조치조차도 제대로 못할 것 같네. 지들끼리도 막 의견이 안 맞고 내분 일어나고 각자 도생 시작되고 난리가 났네. 이거 이러면 유가가 더 폭락하겠네 하면서 어제 국제유가가 급락을 해버린 겁니다. 또 오펙은 오펙대로 저렇게 뭉치지도 못하고 있는데 오히려 남미의 가이아나라는 국가는 갑자기 앞바다에서 원유가 생산이 되기 시작하면서 원유 공급에 기여를 하게 될 거고, 또 베네수엘라도 다시 본격적으로 생산량 늘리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거기에 또 모건 스탠리에서는 올해까지는 원유의 하루 수요가 230만 배럴이었지만 내년부터는 120만 배럴로 더 크게 줄어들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이래저래 인플레 완화에는 상당히 좋은 상황이 벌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오펙 관련 뉴스가 워낙 컸기 때문에 어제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하회하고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 수치와 소비심리지수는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채권과 주식 모두 괜찮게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오늘은 미국이 추수감사절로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휴장일이니까요. 혹시 모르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